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잠자리 할 때 여자의 이것이 위면 속궁합 잘 맞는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스킨십은 연애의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런 만큼 서로 무엇을 얼마나 원하는지가 딱 맞으면 정말 좋겠지만 그게 안 맞아서 스킨십이 지속적인 갈등의 원인이 되는 경우도 많아요. 우리 사회는 남성의 성과 관련된 욕구가 여성보다 월등히 강하다는 인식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남녀의 성욕은 나이에 따라 다른 양상을 보여요. 이 말의 의미는 여성의 성욕이 남성의 성욕을 앞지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과연 여성의 성욕이 유독 강해지는 나이는 언제일까요? 상대방이 스킨십을 원하는 정도가 다른 게 연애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남녀의 성욕 차이는 불륜을 일으키는 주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한쪽은 무척이나 잠자리를 하고 싶은데 파트너가 계속 잠자리를 거절하면 욕구 불만이 쌓이고 쌓여서 바람을 피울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남녀 모두 성욕 차이를 느끼지 않고 속궁합이 딱 맞아서 행복한 성생활을 지속해 나갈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잠자리 할 때 여자의 이것이 위면 속궁합이 잘 맞는다. 여자의 이것이 과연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이것은 바로 두 가지인데요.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여자의 나이가 위인 경우. 미국 일리노이주에 위치한 브래들리 대학의 심리학과 교수 데이비드 슈미츠는 남녀의 욕구 차이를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연령대를 나눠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팔백여 명의 남성과 사백여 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 설문조사에는 응답자가 현재 자신의 성적 욕망이 얼마나 강하다고 느끼는지, 현재 교제 중인 사람이 있는지 등 여러 가지 질문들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조사 결과 전 연령대에서 남성이 여성보다 높은 욕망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주목해야 할 것은 나이에 따라 증감하는 욕구 수치의 양상이었어요. 남성의 경우 십 대부터 이십 대 후반까지 욕구가 가파르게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다가 삼십 대에 접어들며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반면 여성은 이십 대 중반에 들어 급락했던 욕구가 삼십 대에 접어들며 급격히 상승하는 경향을 보였어요. 즉, 남성의 욕구가 가장 강한 시기가 여성에게 있어서는 가장 약한 시기였으며, 반대로 여성의 욕구가 늘기 시작할 때가 남성에게 있어서는 욕구가 감퇴하는 시기였죠.
이 결과에 대해 실험을 진행한 데이비드 슈미츠 교수는 여성은 신체적으로 출산에 적합한 시기인 이십, 삼십 대 초에는 본능적으로 욕구가 억제되었다가 이로부터 해방되는 삼십 대 중반의 나이로 접어들며 성적 욕구가 강하게 표출되기 시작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반면 남성은 성욕에 관여하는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삼십 대 초반에 정점을 찍은 후 해마다 조금씩 줄어들어 칠십 세 무렵에는 삼십 대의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남녀의 성욕은 생물학적인 요인 때문에 연령대별로 다소 다른 경향을 띠는 거예요. 그럼 생물학적으로 인해 남녀의 바람피는 시기가 다르다는 건데요. 그럼 여자가 가장 바람피우기 쉬운 나이는 언제일까요? 심리학자 데이비드 부스 교수는 특히 불륜에 대해서 연구하던 중 남녀에 따라 남녀의 외도 확률이 다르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래프를 보시면 남성의 경우는 아내나 여자친구가 있는데도 다른 여자와 잠자리를 해봤다는 응답자가 연령대별로 비슷했죠. 하지만 여성의 경우는 그 비율이 점점 상승하다가 사십 대의 최고점을 찍게 됩니다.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솔직히 여자는 이십 대 때 제일 예쁘잖아요. 그때 남자들에게 대시도 가장 많이 받을 텐데 말이죠. 여자들은 왜 사십 대에 바람을 가장 많이 피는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해 부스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남성은 어려서나 나이가 들어서나 성욕이 꾸준한 편입니다. 임신에 대한 부담감도 별로 없고요. 반면 여성의 경우는 다른 남자 자고 싶다는 욕구가 생겨도 혹시 임신하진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실행에 옮기기 어렵습니다. 아기가 생겼을 때 감당해야 할 위험이나 부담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폐경 시기가 다다르고 임신 가능성이 낮은 사십 대가 되면 그런 우려가 줄어들어요. 또한 결혼한 삼십 대 여성은 대부분 임신이나 육아에 정신이 없지만 사십, 오십 대가 되면 아이들도 웬만큼 성장해서 엄마의 관리가 덜 필요하고요. 쉽게 말해 여자 나이 사십 대는 생물학적으로도 심적으로도 바람피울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녀의 생물학적 요인을 근거로 결론을 내리자면 남자보다 여성의 나이가 위일 때 속궁합이 잘 맞아 더욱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여자의 성욕이 위인 경우. 앞서 말씀드렸지만 성욕은 대체적으로 남성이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간혹 여자의 성욕이 남성보다 높은 경우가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커플 중 여자의 성욕이 더 큰 경우 연애 만족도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조지아 대학 심리학과의 스테파니 데이비스 교수는 남녀 커플의 성욕 차이가 연애 만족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연구했습니다. 먼저 데이비스 교수는 실험에 참가할 칠십이 쌍의 커플들을 모집한 후 현재 하고 있는 연애의 성적 만족도, 연애 만족도와 각자의 성욕에 대한 사십오 개 문항의 설문조사를 실시했어요. 데이비스 교수는 이 결과를 크게 세 그룹으로 나눠서 분석했습니다. 첫째, 남자의 성욕이 여자보다 큰 커플. 둘째, 남녀 성욕이 비슷한 커플. 셋째, 여자의 성욕이 남자보다 큰 커플. 자, 이 세 그룹의 연애 만족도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먼저 남자들의 결과를 살펴볼게요. 결과를 살펴보면 남자의 성욕이 여자보다 큰 경우 연애 만족도가 백십 점, 남녀가 비슷한 경우 백십 점, 여자의 성욕이 더 큰 경우에는 백육 점으로 나타났어요. 즉, 남자의 경우에는 커플 간의 성욕 차이가 연애 만족도에 별로 영향을 미치지 않았어요. 성욕이 비슷하든 차이가 나든 연애 만족도가 비슷하게 나타난 거죠. 그런데 여자의 경우에는 좀 달랐습니다. 결과를 살펴보면 남자의 성욕이 여자보다 큰 경우에는 연애 만족도가 백이 점, 남녀가 비슷한 경우에는 백십오 점, 여자의 성욕이 더 큰 경우에는 백십육 점으로 나타났어요. 즉, 여자의 성욕이 남자에 비해 낮은 커플의 경우 다른 커플들에 비해서 연애 만족도가 현저히 떨어지는 결과가 나타난 겁니다. 그럼 왜 여자들은 상대방의 성욕 차이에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걸까요? 데이비스 교수는 남녀가 성관계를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설명합니다. 여자들은 성욕을 관계의 관점에서 해석합니다. 성관계가 연애에 별도로 존재하는 영역이 아니라 상대가 어떤 사람이고 현재 연애가 얼마나 좋은지에 크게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 자신의 성욕이 상대방에 비해 낮을 때 이걸 관계의 문제로 인식하고 그에 따라 연애 만족도가 낮아지는 거죠. 그에 비해 남자들은 성관계를 단순히 욕구의 문제로 보기 때문에 성욕 차이가 있어도 그게 연애 만족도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데이비스 교수의 연구는 성관계에 있어서 물론 둘 다 노력해야 되겠지만 남자의 노력이 조금 더 필요하다는 걸 말해줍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성욕이 상대적으로 단순하게 해결되고 그게 연애 만족도에 쉽게 영향을 주진 않지만 여자의 경우에는 성욕과 연애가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있으니까요. 남자들은 여자친구가 무엇을 어떻게 원하는지 눈치 빠르게 파악하고 솔직한 대화를 나눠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여자들은 전반적인 연애 만족도가 성욕도 크게 좌우하기 때문에 성관계 이외의 영역에서도 더 좋은 남자친구가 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난 원하는데 넌 왜 원하지 않아? 같은 단순한 질문으로는 문제만 악화시킬 뿐이니까요. 서로 어떤 스킨십을 원하는지 솔직한 대화를 나누면 연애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잠자리할 때 여자의 이것이 위면 속궁합이 잘 맞는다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잠자리할 때 여자의 이것이 위면 속궁합이 잘 맞는다. 여자의 이것은 바로 두 가지인데요. 첫째, 여자의 나이가 위인 경우. 둘째, 여자의 성욕이 위인 경우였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